오케이.
말이 밝고만.
그러니까. 잠시만, 좀 따라와요. 서버가 왜 이래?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서버 존나 끊기는데.
일단 야간 투시경 드릴게요.
네.
야간 투시경, 의료품, 이거. 세 개 다 챙겨. 하나 더. 네, 오케이. 그리고 저한테 밑에 보고 돈 뿌리지 마요. 위에 살짝 위에 보고 돈 뿌려. 네. 돈 뿌려. 오케이.
물,
오케이. 물도 주시면 되고. 오케이. 네.
야간 투시경이. 아, 이거는 그냥 파우치로 넣으면 되나요?
네, 그냥 컨테이너에 넣어가요. 컨테이너. 네, 파우치, 파우치.
이거 막대기는 뭐예요?
네?
이거?
그, 님 에이케이 칠십사에다가 레일 달아서 조준경 달 때 쓰는 거예요.
막대기. 아,
아, 맞다. 님 painkiller 제가 실수로 많이 안 들어가갖고, 님 거만 아까 일단 하나 챙겨가요.
저 두 개 들고 왔어요.
님 건데 제가 실수로 가져왔거든요. 아, 제 걸 안 챙겼어요. 깜빡하고. 하나는 나중에 드릴게요.
괜찮습니다.
이동할게. 비 엄청 쏟아져.
음.
중앙 쪽으로 이동하자. 나 왼쪽으로 붙을게.
나 오른쪽. 스폰한 것 같진 않아. 브이아이피 로비로 바로 가자.
따라와요. 뛸게요. 따라오고 계시죠?
네.
지금 후레쉬 뭐야? 아, 지금 뜨고 있는 거구나. 아, 되고 있는 거구나.
어. 아, 이제 짭스코어 슬슬 버리고 옵스코어 껴야겠다.
난 이제 반대로 짭스코어로 돌아가게 생겼다. 돈이 없어서.
그래?
어. 이제 하도 얻어맞아갖고, 씨.
내가 방탄을 너무 부르주아처럼 썼다니까? 니가.
근데 제값 받고 팔려면 어쩔 수가 없긴 해.
하나 사면은 그 하나로 뽕을 뽑는 때까지 아니.
동전을 뽑았어야 하는데.
어.
사살. 우리가 쏜 거 아니지 저거?
뒤에요?
뭐야 이거? 누가 쏜 거야?
내가, 내가, 내가. Scav 있었어.
오케이 오케이.
제 scav가 존나 들려왔어.
님 어디 갔음?
저기 있음.
아, 저기 쉬마스 가네?
여기 후레쉬 보여.
여기.
이쪽으로 와요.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요 와요. 나 이분 데리고 브이아이피 룸 가 있을게.
어,
안으로 들어가요? 엄호할게.
네. 들어왔어요.
문 닫는다. 이제 문 열고 들어와. 여기서 일단 네 개 숨어 있어요.
어,
네.
열쇠 있는지 확인해볼게. 씨발, 열쇠 안 떴다. 너 걔 하나?
응.
오케이 오케이.
나 지금 문 밖에 있다. 문 열고 나와도 돼. 그 앞에 문 지나갔어.
오케이 오케이.
옆집 쪽이야, 옆집 쪽.
나 탄약만 장전하고 이쪽으로 같이 이동.
어. 다시 브이아이피로 앞으로 갈게. 브이아이피 룸 나오는 곳 길 건너에 숨어 있을 거야.
오케이. 이 자켓 두 개만 뒤지고 그쪽으로 갈게.
아, 금고 봤어?
아니? 이거 보고 올까?
금고도 뭐, 어, 어. 여기 scav 섬 있는 것 같은데?
그러게, 총소리 계속 난다.
잠깐만. Scav 상황 갔다 올까?
좀 위험하지 않아?
열쇠 얻어야 되잖아, 열쇠.
열쇠는 얻어야 되는데 너무 위험해서. 지금 우리가 우리끼리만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렇게.
힘을 나서 갑시다. 어차피 우리 리조트에서도 퀘스트 해야 되는 거 있잖아.
길 건너놔.
오케이. 나 왼쪽으로 붙어서 이동한다.
저쪽에서 scav가 아까 존나 뛰어왔어. 갑자기. 플레이어.
Scav랑 플레이어랑 구분 어떻게 해요? 말소리로 구분하죠?
말도 그런데 복장이랑 그 바지
그,
아,
같은 것도 보면 색상이 다르거든요.
그리고,
거기에다가 말해, 네가 말해.
그리고 지금은 아직 구별이 잘 안 되는데 나중에는 딱 보면 알아요. 딱 그거 하는 그 뭐지? 복장 그것도 있는데 딱 하는 짓거리 보면은 딱 각이 나옴. 그러니까 scav는 딱 봐도 scav처럼 좀 멀뚱멀뚱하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.
아,
근데 플레이어는 진짜 계속 와리가리 치고,
그러니까 scav 보면은 보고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면서 총 쏘거든요.
네. 아,
그런데 플레이어는 타다다닥 타다다닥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서 엄폐물 따라서 엄청 잘 움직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좀 힘들어요, 교전이. 아니면 막 그 자리에 들어 누웠다가 바로 일어나가지고 쏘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교전이 좀 플레이어랑 하면은 scav 잡는 것보다 훨씬 힘들어요. 그렇다고 scav랑 플레이어랑 체력이 다른 건 아니라서
네.
둘 scav 잡을 수 있으면 플레이어도 잡을 수 있어요.
아,
물론 막 그게 풀무장이고 그러면 잡기가 좀 힘들겠지만. 기억수 확인 안 돼.
음,
이거 밑에서 키 나오더라.
음?
야, 그 우리 밑에 돌아다니는 그 약간 댐 같은 데 있잖아. 쓰레기 봉투 존나 많은데
어,
거기도 키가 나오는 거 있더라.
여기?
여기 위에.
야, 성광 터져 있는 것 같아.
알롱지.
누구야?
알롱지. 케이알 중이로 돌아왔습니다.
처음이신가? 아니, 아니.
야, 너 마이크 너무 크다.
안녕하세요. 야스. 아, 그, 크나, 잠깐만.
고마워.
이번 시즌에서 님은 너무 도태됐습니다.
현- 현실 여자친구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쩔 수 없.
따라오지 마. 혼자 갔다 올게.
어, 나 밖에 대기할게.
따라오지 마요.
네.
지금은 어때요? 마이크 커요?
다시 하나 잡.
나 지금 좀 괜찮아.
내일 외박하러 간다. 우후. 코는 괜찮나? 구숙장.
레이저로 찢었는데 모르겠다. 아직 코피는 안 났다.
그래?
어제 한번 나고. 그리고 썩을 놈의 열쇠는 또 안 나오고.
아, 나 아직도 실내 만진 거 실화냐? 지금 오 렙인가 육 렙일 건데, 네.
아, 지금 나 옥상에 엎드려 있을까?
왜?
좀 잡게, 플레이어. 옥상에 좀 엎드려 있을까?
하긴 퀘스트 하려고 뛰어오는 새끼들 엄청 많잖아.
음, 일색 삼 킬만 하면 되는데.
나 일단 빠져나왔다.
음, 된다.
여기 탈출지역 열려있나?
열려있던데?
오케이, 여기 탈출하자. 킬하고. 아, 나 킬했지, 난.
그분 어딨지? 그분 어디 계세요?
아, 인슈어 날렸다.
어디 계세요?
저 입구 쪽에 있어요.
이쪽으로 와요. 저 있는데.
네.
트럭, 트럭. 어디 있어요?
여기요.
이쪽으로 와요. 이동해. 너무 멀리 흩어져 있으면 안 돼요. 살짝 떨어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.
네.
아,
그, 탈주라고 안 뜨려면 일 킬 하셔야 되거든요.
아, 네.
나 이 킬 했다. 저분들이랑.
저분, 저분 새로 오신 분이야?
난 일 킬 했다. 어, 오늘 들어온 파릇파릇한 뉴비분이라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, 저는, 어, 답이 없습니다, 저는.
Scav 없네.
<laughs>
Scav 없다.
그러게. 그냥 탈주해야 되나? 저분? 탈주시켜야 되나?
탈주하는,
탈주시켜야 되는데? 어쩔 수 없겠다.
탈주하는 대신에 내가 뭐 하나 주지 뭐.
탈주해야
그럼 제가 가방 드릴게요, 이거. 탈주시키는 거에 대한 사주입니다.
어디 돌고 있어? 어디 돌고
Shoreline.
Shoreline.
계세요? 퀘스트가 있던 거 기억이 안 나네.
아,
님 가방 insure 걸어왔죠?
인슈어?
네, 걸어왔어요.
아, 이거 내, 보, 내가 보험으로 준 거야. 아, 내가 지금 준 거야. 내가 준 거야, 저거.
아, 나 지금 트리스 주려고 했는데.
그냥 가자. 어차피 야간 투시형 원시셨는데 뭐. 다음 판에 어어 그거 잘 챙겼더라 이번에.
아, 여기 건널 수 있네?
저희 탈출합시다. 여기 여기 여기.
네. 구숙장이, 나 투경 얼마에 파는데?
팔만.
팔만 루블?
음,
하나, 하나만 줘라. 챙겨갈게.
잠만 나 끝나고.
야스.
좀 더.
어, 어.